숭실대 자취생의 끼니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냉장고를 부탁해! 안녕하세요. 저는 언론홍보학과 19학번 조수민이라고 하고요. 자취 경력은 한 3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취하는 동안 배달 음식도 많이 시켜 먹었지만 직접 요리를 해 먹은 적도 꽤 많고요. 그리고 제가 군대에서 취사병으로 근무를 했었어서 남들보다 이제 요리에 대해서 상당히 자부심이 있는 편입니다. 주로 한식을 많이 해 먹고요. 가끔 이제 양식이 땡기면 파스타나 스테이크 같은 거 해 먹습니다. 제가 남들한테 흔히 나는 돈을 받고 요리를 했던 사람이다 라고 소개를 하곤 하는데 오늘 한번 저의 실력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자취생은요, 제가 냉장고를 먼저 봤거든요. 근데 자취생 치고 생각보다 재료가 너무 많아요. 너무 풍족해서 오히려 고민일 정도인데, 일반적으로 자취생 하면 냉장고가 텅텅 비어 있잖아요. 근데 이분은 너무 풍족해서 오히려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풍족한 자취생 냉장고에서 제가 평소에 자취생으로서 먹어보기 힘들었던 좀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게스트 자취생 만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자취생을 만나러 왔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에 자취 선생님께 이제 요리를 배우러 온 스포츠학부 1학번 김정인이라고 합니다.
자취 경력이 얼마나 되시나요?
도합 5, 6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요리는 평소에 많이 직접 해 드시는 편인가요?
일단 욕심은 있어가지고 준비 재료들은 많이 되어 있는데 유튜브 선생님들께 이제 많이 배워보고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마음처럼 되지가 않아서 아직은 배달에 의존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일반 자취방 치고는 제가 들어와서 살짝 봤는데 재료가 엄청 풍부하더라고요.
네.
이제 같이 냉장고 한번 보러 가볼까요?
네, 가시죠.
네, 이제 냉장고를 한번 열어볼 텐데요. 냉장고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바로 냉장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보통의 자취생들보다는 그래도 재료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냉장고의 메인 재료는 이 고기들 아니겠습니까? 여기 엄마가 보내줬던 이제 밥 잘 챙겨 먹으라고 보내줬던 채끝살, 안심, 등심 이렇게 세 종류가 마침 이렇게 있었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제 먹다 남은 이 햄도 있는데 이것도 활용이 가능하다면 같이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야채 같은 건 없을까요, 좀?
여기 아래 보시면 다진 마늘이나 마늘 그리고 두부도 이렇게 있고요.
또 통마늘도 있고, 그리고 양파, 그리고 제가 이 고기를 선물 받으면서 혹시 몰라서 이 아스파라거스도 이제 준비를 해두긴 했는데 오늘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버섯, 당근 같은 이제 기본적인 야채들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재료가 너무 풍부해서 솔직히 재료 걱정은 없을 것 같고, 이제 출연자분께서 어떤 요리를 원하시는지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재료는 일단 이 소고기를 써주시길 원하시는 것 같고, 오늘 어떤 요리 원하시나요?
모처럼 이렇게 요리라는 행위를 하는 만큼 평소에 늘 먹던 간단한 음식보다는 그래도 밖에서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음식을 좀 먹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조미료 칸도 혹시 한번 소개 가능할까요?
네, 지금 왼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저희 집에 있는 조미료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진간장, 맛술, 소금, 후추, 식용유 이런 기본적인 그런 재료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저희 게스트님께서 요청하신 요 어머님이 보내주신 소고기로 한번 스테이크를 만들어 볼 거고요. 요 야채는 이제 그냥 가니쉬용으로 쓰고, 그 다음에 냉장고에 이렇게 굴러다니는 콜라가 있더라고요. 또 제로 콜라밖에 안 드신다고 해서 요 아마 배달 시켜 먹고 남으신 것 같은데, 요 콜라로 간단한 소스 만들어서 스테이크랑 곁들일 수 있는 소스 가볍게 만들 수 있으면서 또 이렇게 그냥 고기만 구우면 멋이 좀 없잖아요. 그래서 소스를 만들어서 뭔가 좀 더 멋도 부릴 수 있는 그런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는 것 같아요.
네, 주문하신 요리가 <laughs> 완료되었습니다.
어우,
그 채끝살을 구워서 남는 콜라로 소스를 만들어가지고 옆에 있는 야채랑 야채 가니쉬랑 함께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어.
고기랑 소스랑 야채랑 한번 드셔보세요.
아, 집에서 이런 귀한 요리를 먹을 수가 있다니 진짜 감격스럽네요, 정말.
아, 감사합니다.
음, 음, 아 진짜 맛있네.
맛있으신가요? 맛있어요? 아, 다행이네요.
아 집에서 그냥 음식이 아니라 이런 호사를 누릴 수가 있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근데 잘 돼 있어가지고
오늘 이 제가 과정들을 쭉 옆에서 함께 지켜봐서 다음에 이게 생각나면 이제 똑같이 따라해서 먹을 수 있을 만큼 눈에 담아놨거든요. 그래서 덕분에 다음번에 이제 제 자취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만족하셨다니까 다행이네요. 자취생의 든든한 한 끼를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